소한인 오늘은 연중 가장 춥다는 절기답게 공기가 무척 차갑습니다. 영하 십 도 아래서 하루를 출발한 지역도 많은 가운데 낮에도 다소 춥겠으니 옷차림 단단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전부터 모레 새벽까지 제주도에는 눈이나 비 내리겠고요. 오후에는 전남 남해안과 경남권 해안에 비 오는 곳 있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어제보다 더 추운데요. 현재 대부분 지역이 영하 오 도를 밑돌고 있습니다. 다행히 한낮 기온은 서울 사 도, 대구 육 도로 영상권을 회복하면서 큰 추위는 없겠지만 체감은 다소 춥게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내일 새벽까지 제주도에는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비가 내리겠고요. 산지에는 최대 이십 센티미터 많은 눈이 내려 쌓일 수 있겠습니다. 오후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는 전남 남해안과 경남권 해안에 오 밀리미터 미만 약간의 비 오는 곳 있겠고요. 경북 동해안에는 눈 날리는 곳 있겠습니다. 건조특보가 발효된 서울을 비롯한 일부 수도권과 강원 영동, 경상권, 일부 충북 남부, 전남 동부를 중심으로 대기 매우 건조하겠습니다. 수일째 대기 건조함이 계속되고 있는 만큼 화재 사고 없도록 주의를 기울여 주셔야겠습니다. 동해중부 바깥 먼바다와 동해남부 북쪽 바깥 먼바다는 오늘 오후까지, 제주도 남쪽 바깥 먼바다는 오늘 밤부터 내일까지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 최고 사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 오후부터 내일 새벽 사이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 치는 곳 있겠습니다. 제주도와 전남 남해안, 경남권 해안에 내리는 비는 모두 내일 새벽에 그치겠습니다. 금요일 낮부터는 추위가 조금 누그러지겠지만 아침에는 계속해서 영하권 추위가 이어지겠으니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겨울은 바람도 많이 부는 데다 건조하고 난방기구 사용도 많아서 화재 발생률이 높은 계절이라고 합니다. 작은 불씨도 큰 화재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불씨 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